루시드드림 와일드를 시도할 때 성공할 듯 하면서 성공하지 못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과도기가 지나고 루시드드림 와일드가 될 것 같으면서도 되지 않는 거죠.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여러분들은 밤늦게 TV를 보시다 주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영화를 보다가 잠에 든다던가 그러면 깊은 잠에 들지 않고 바로 몇 분 뒤에 나도 모르게 잠에서 깨서 아, TV 끄고 자야지 하고 TV를 끄고 다시 잠에 들게 됩니다. 과도기 이전부터 와일드에 들어가기까지 그런 기분을 유지하는 겁니다. 정신을 너무 멀쩡하게 잡고 계시지 마시고 영화를 보고 있다가 TV를 끄고 자야 되는데 잠에 들면 안 되는데 잠이 오는 걸 억지로 버티는 것처럼 나는 루시드드림 와일드를 해야 하는데 잠에 들면 안 되는데 라는 기분으로 몽롱한 상태를 유지하며 계속 이 생각을 하면서 졸린 그 감각을 버텨주는 겁니다. 그 감각을 유지하다 보면 과도기가 오게 되고 그 다음 astral body의 감각이 느껴지게 됩니다. Astral body의 감각이 느껴지면 astral body의 감각에 집중을 해주며 astral body를 일으켜주려고 합니다. 혹시라도 astral body와 실제 몸의 감각이 둘 다 남아있고 astral body가 제대로 잡히지 않는다면 한 번 더 위와 같은 방법으로 과도기를 기다렸다가 astral body가 느껴지게 됐을 때 천천히 여유를 두고 astral body의 감각을 느끼려고 시도를 해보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집중해서 astral body를 느끼려 하지 않아도 유체이탈을 할 수 있을 때가 오면 저절로 astral body가 느껴지면서 잡히게 됩니다. 어떨 때는 그 astral body의 감각이 실제 몸과 같으면서도 그 몸을 일으키고 나면 실제 몸이 아니라 astral body였다는 걸 깨닫게 되고 일어난 그 자체로 꿈속으로 들어가게 되죠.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선 astral body가 분리될 때의 감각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분들은 채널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이야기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